메카트로닉스공학과 이 학년 A반 사일팔일오공오이 이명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글 챗봇을 이용해서 음성으로 otto로봇을 제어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Dialogflow에서는 Intents에서 이렇게 동작을 할 수 있는 명령을 입력시켜 놓았고, 아두이노 소스 프로그램은 교수님 유튜브 동영상 설명란에 올려주신 거를 그대로 퍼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바꾼 거는 위에 이 네 개 Firebase 주소랑 그 다음 Firebase 이 비밀번호, 그 다음에 와이파이 제 거 이름이랑 비밀번호를 입력시키고 컴파일을 해서 업로드를 시켜 놨습니다. 이제 액션 구글에서 테스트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오토한테 말하기.
오토의 응답이 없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시도해주세요.
오토한테 말하기.
네, 알겠습니다. 오토의 테스트 버전을 불러올게요.
안녕. 명령을 말하세요.
앞으로 가.
앞을 실행합니다.
이제 serial 모니터를 보게 되시면 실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정지.
정를 실행합니다.
그 다음은 좌로 가.
좌를 실행합니다.
정지.
정를 실행합니다.
이상입니다.